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응급 세부위 초음파 검사는 이천십구 년 칠월 일 일 정부에서 고시한 응급 중환자 복합 표적 초음파 검사에 바탕을 둔 것입니다. 응급 중환자 초음파 검사는 응급중환자 영상학회가 수년간 노력해서 만든 검사 코드입니다. 이 검사는 단순 표적 초음파 검사와 복합 표적 초음파 검사로 나뉘는데, 저희가 말씀드릴 복합 초음파는 심정지, 쇼크, 흉통 등의 상황에서 응급의학과 전문의나 전공의 등이 주로 맡으며 흉부, 심장, 복부를 모두 포함하여 검사합니다. 본격적으로 응급 세부위 초음파 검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응급실로 오는 흉통, 복통 중에서 제일 우선 감별해야 될 게 뭘 것 같아요? 심근경색. 그 여러 가지 병이 있지만 어, 대동맥 질환을 감별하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흉부 대동맥, 이 aortic arch부터 시작하는 이 대동맥 박리, 흉부 대동맥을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심근경색과 같은 심근경색에 준하는 병들이 있는지 심장을 잘 봐야 되고요. 그리고 복통 환자도 여러 명 오는데 그 복통 원인들이 다양하지만 제일 중요한 우선 감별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복부 대동맥 aneurysm이 터지거나 혹은 에스엠에이가 막히거나 이런 혈관 질환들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초음파로 우리가 이 대동맥 아치, 그 다음에 복부 대동맥 상태, 그리고 심장에서 이 근육이 움직이는 상태, 이렇게 세 부위를 보는 게 에, 응급 세 부위 초음파 검사에 흉통, 복통 환자들이 왔을 때 검사하는 제일 중요한 포커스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부위는 suprasternal view입니다.
대동맥 아치는 어떻게 초음파로 볼 수 있겠어요?
Suprasternal notch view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suprasternal, 그 manubrium 위에다가 초음파를 대면 이런 식으로 초음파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뼈들을 피해서 어, 대동맥 root, 아치, 그 다음에 약간의 descending aorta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요 부위 있죠? 요 부위. 요 부위에다가 초음파를 잘 갖다 대는 거예요. 이건 실제 본 그림 예인데요. 이게 대동맥 아치고, 여러분 여기 풀, 뭔가 artifact처럼 희끗희끗한 거 보이시죠? 뭘 것 같아요? 요 펄럭펄럭 거리는 게 intima flap입니다.
두 번째 부위는 parasternal view입니다.
두 번째 부위는 어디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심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probe는 구체적으로 어디에다 대야 될 것 같아요?
Sternum 왼쪽 border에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parasternal view라고 그래서 요 근처에다가 대야 되죠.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nipple level 혹은 그거보다 intercostal 한 개 정도 위, 그 근처에다가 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심장을 이제 확인하는 건데, 여기서도 유심히 봐야 될 게 이게 대동맥인데, 대동맥에 혹시 아까 우리가 첫 번째 view에서 suprasternal에서 arch를 봤잖아요. Parasternal은 주로 심장을 보기는 하지만 여기서도 대동맥을 항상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aorta root가 넓어져 있는지 봐야 되고요. 그래서 이 aorta root, descending aorta를 parasternal long axis view에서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심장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심장 근육, 요게 anterior septum 엘에이디 territory에 있는 심장 근육이고요. 요게 posterior wall, 대개 알씨에이가 perfusion하는 위치죠. 그래서 이 근육들이 잘 움직이는지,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두꺼워지는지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항상 초음파는 우리가 한 앵글에서 봤으면 구십 도 돌려서 cross section에서 한번 봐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cross section한 view죠. 그래서 여러분 이 안에 하얀 게 왔다 갔다 펄럭펄럭 거리는 게 어, intima flap이 움직이는 거죠. 대동맥 박리죠. 그래서 정리하면은 두 번째 부위는 parasternal에서 심장을 보는 거고요. 심장만 보는 게 아니고 대동맥도 같이 봅니다. 그래서 aorta root, descending aorta, 그 다음에 심장 근육을 통해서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심, 심근경색이나 대동맥 lesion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이 부위의 이제 주요 검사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부위는 subxiphoid view입니다.
세 번째 부위는 어디를 봐야 되겠어요?
복부 대동맥 봐야 합니다.
복부 대동맥을 보려면은 초음파를 어디다 대야 돼요?
Subxiphoid 위치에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복통 환자들이 사실은 AGE, 장염 이런 분들이 많아서 꼭 복부 대동맥을 볼 필요성이 아주 높은 건 아닌데, 이렇게 지아이 symptom이 뚜렷하지 않고 비교적 old age고 그럴 때는 bedside에서 screening으로 금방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치명적인 거라서 만약에 복부 대동맥 꽈리가 맞으면, 그게 rupture가 맞으면 rapid screening 목적으로 굉장히 유용하죠. 그래서 subxiphoid 요 부위에다가 저희가 초음파를 대서 복부 대동맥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씨티 사진인데 씨티 sagittal scan하고 어, axial scan인데 이거는 복부 대동맥 꽈리, 그러니까 triple A라기보다는 이제 aneurysm도 좀 있으면서 그거보다는 intramural hematoma 환자인데 subxiphoid에서 이렇게 axial 초음파 스캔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probe를 이렇게 돌려서 구십 도 돌려서 long axis scan을 할 수가 있죠. aorta에 대해서 복부 대동맥이 목표고 subxiphoid에서 본다. 구십 도 두 개 돌려서 angle을 long axis하고 axial scanning으로 본다. 요거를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Suprasternal에서 aortic arch를 보려면 일단 목하고 턱 자세가 중요하고요. 턱을 약간 이렇게 들어야 돼요. 살짝 이렇게 들고, 대신에 여기가 아주 팽팽해지면 그 검사하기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그 베개 같은 거를 occipital protuberance 그 뒤쪽에다가 이렇게 괴서 너무 팽팽하지 않게 C-spine은 살짝 flexion 된 상태에서 턱은 적당히 들고요. 그 다음에 이게 probe를 이렇게 놓으면은 걸리거든요. 턱, 이 mandible tip에. 그러니까 고개를 살짝 왼쪽으로 한 사십오 도 회전시킨 상태에서 검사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시뮬레이션을 하면은 여기가 suprasternal notch라고 생각하면은 이제 probe를 이렇게 대는 거죠. 근데 이게 최대한 안으로 넣어줘야 되는데 바로 뒤가 trachea이기 때문에 환자가 숨 쉬는 게 좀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끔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약간 누를 건데요, 많이 갑갑하시면 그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pressure를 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위치하고 약간 좀 누르는 경향으로, 그래서 이 안쪽으로 초음파 빔을 넣는다고 생각하고 어 이렇게 돌려야 되죠.
그래서 이 돌리는 상황에서 aorta arch가 sagittal scan으로 잘 보이는 그 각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넣고서 이렇게 최대한 돌려서 이렇게 눕혀야죠. 눕히고 어, 최대한 위치시키고 그리고 돌리고, 잘 잡은 long axis sagittal scan에 구십 도를 돌려서 aorta arch의 cross section도 잡아야 되겠죠. 이제 두 번째는 심장을 보는 건데요. Parasternal long axis에서 보통 이제 심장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distal을 견고하게 잡고 그 다음에 요 hypocena는 이렇게 chest wall에 anchoring해서 안정적인 probing을 할 수 있다는 걸 좀 기억을 하시고요. 이게 이제 parasternal 갈비뼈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 여기가 sternum이고 nipple에서 intercostal 한 개 위 혹은 nipple level에서 이제 probe를 대는데, 처음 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parasternal border 쪽으로 probe를 많이 못 가고 좀 멀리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 심장이 이쁘게 잘 안 나오거든요. Optimal한 view가. 그러니까 최대한 probe를 어, sternum에 가깝게, parasternal border에 아주 가깝게 가는 게 중요하고요. 많은 경우에 probe를 좀 더 머리 쪽으로 숙이는 이런 이런 tilting을 하는 게 좋은 view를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는 사실은 화면 끝에 descending aorta가 잘 보여야 됩니다. 여기 descending aorta가 좀 잘렸죠. 그러니까 약간 더, 약간 더 depth를 줘서 descending aorta가 잘 나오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운데 선이 aortic valve하고 mitral valve 사이를 지나가게 그렇게 오리엔테이션을 맞추는 게 필요하고요. 보면은 엘브이 apex, 좌심실의 apex는 지금 안 보이죠. Parasternal long axis view에서는 보통 엘브이의 첨부, apex는 버립니다. 그 다음에 아, 심장 초음파는 그 chamber 안에 물로 차 있기 때문에 초음파 감쇄가 덜 일어납니다. 그래서 복부 패턴하고 똑같은 티지씨 패턴, 그러니까 깊이에 따른 gain, 어, 그거를 복부 패턴처럼 하면은 이 far field, 깊은 곳에서 white가 굉장히 강해집니다. 그래서 어, optimal view에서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될 거는 far field의 gain, gain을 좀 낮춰야죠. 팁을 알아도 복부가 obese하고 두꺼운 분들은 사실 초음파 검사가 힘들어요. 그래서 subxiphoid에서 대동맥을 보는 거는 상당히 제한점이 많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하시고요. 배꼽에서부터 subxiphoid까지를 이제 보는 거죠. 여기가 복부 대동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횡스캔을 눌러서 적당히 compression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Compression을 해서 쭉 밑으로 내려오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번에는 어, 종스캔, long axis scan을 해서 누르고 적당히 이제 이렇게 scanning을 해야 되겠죠. 이 view는 지금 어디가 아쉬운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보고자 하는 건 복부대동맥인데 어, 이 보고자 하는 그 핵심 구조물이 너무 작아요. 그리고 여기 노는 공간이 많아요. scanning하고자 하는 핵심 anatomy 구조물인데 얘네가 어, 화면의 끝에 올 수 있게 최대한 확대시키는 거. 그러니까 depth를 좀 줄여야 되겠죠. Depth를 한 이 정도로 줄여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줄여가지고 줄이고, 그리고 요 포커스, 포커스를 조금 더 낮춰, 낮추면은, 낮춰서 abdominal aorta에 맞추, 맞추면은 훨씬 좋은 이미지가 될 것 같습니다. Abdominal aorta의 long axis view인데 역시 depth가 너무 깊어서 이 이십 센티미터 가까운 데는 지금 dead space. 그러니까 오른손으로는 scanning을 하면서 왼손으로는 어, depth를 조절하는 화면에서 그렇게, 혹은 이제 assistant가 조절을 해줘야 되겠죠. 유민이 depth 좀 조절해줘. 어, 한 번 더. 이야, 잘 보인다. 그지? 어. 약간 누를 건데 힘들면은 얘기해. 네. 자, 이번에는 ascending aorta가 안 나오잖아.
네.
Depth. 그렇지, 오케이. 하얀 것 같아. 조금 줄여보자. 아, 이, 오케이. 꺼보지. 그래, 이 정도. 그 다음에 마지막 전반적인 gain을 좀 낮춰봐.
그 다음에 줄여보자. 한 번, 한 번 더. 오케이. 좀 내려볼래? 어, aorta가 밑에 있잖아, 지금. 약간 줘봐. Aorta가 올라가게. 오케이. 그대로 놔둬봐. 배에 힘 좀 살짝 빼. 그 전체 gain을 한번 낮춰볼래? 우리 인턴 선생님 에스엠에이는 거의 aorta하고 맞먹는 것 같아. 이게 aorta가 지금 어, 배가 워낙 날씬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응급 세부위 초음파 검사에 대한 처방 입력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E H R 응급의학과 세트 처방에 들어가 응급 초음파를 누릅니다. 여기서 복합 표적 초음파 검사를 처방합니다.